한화 이글스가 2022 시즌을 앞두고 주장 채은성 34, 과 6년 총액 90억 원, 770만 달러 이라는 어마어마한 계약을 했을 때 많은 이들의 눈썹이 치켜 올라갔습니다. 베테랑 내야수에 대한 거금의 투자는 도박으로 보였지만 2023 시즌이 전개되면서 이글스 프런트의 선택이 정확했다는 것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2022년 한화에서 137경기에 출전해 타율 263, 23홈런, 84타점으로 꾸준함의 기둥이었던 채은성은 2023 시즌 전반기에 부진에 빠졌습니다. 64경기에서 타율 232, 6홈런, 38타점에 그치면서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 한화가 믿음을 잘못 둔 것이 아닌지 의문을 품기 시작했죠. 그러나 한화 김경문 감독은 주장에 대한 믿음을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전반기가 끝나갈 무렵 김 감독은 과감하게 예측했습니다. 채은성이 컨디션을 회복한다면 한화가 후반기에 치솟을 것이라고 말이죠. 결국 우리는 은성이가 터져야 해요. 그래야 요나단 페라자, 안치홍, 노시환에게 집중되는 것이 분산될 테니까요. 라고 김 감독은 강조했습니다. 채은성의 초반 부진에도 불구하고 김 감독의 믿음은 변함없었습니다. 주장인데 결과가 좋지 않아서 속상해하더라고요. 라고 인정하면서도 김 감독은 채은성의 성실함과 인품을 칭찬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근면한 친구예요 라며 채은성이 반등할 것이라는 자신감을 나타냈죠. 그리고 채은성은 기대 그 이상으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후반기 들어 채은성은 마치 홀린 듯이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17경기에서 타율 333, 7홈런, 23타점을 폭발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벌써 전반기 기록을 뛰어넘었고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리그에서 홈런 2위에 올라 있습니다. 10개의 홈런포를 쏘아 올린 삼성 강민호에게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홈런을 친 선수가 바로 채은성입니다. 채은성의 부활은 이글스 최근 6연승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8월 1일 수원 원정에서 KT 위즈를 상대로 치른 중요한 경기에서 채은성은 6타수 2안타, 연타석 홈런 포함, 로 5타점 2득점을 올리며 팀의 13대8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글스의 뜨거운 질주로 6위 KT, 7위 NC와의 격차를 3.5경기 차로 좁히며 포스트시즌 경쟁에 새 생명을 불어넣었죠. 이글스의 6연승 기간 동안 채은성은 타율 346, 4홈런, 12타점으로 혼자 난타전을 벌였습니다. 8월 1일 승리 후 김 감독은 주장의 클러치 활약을 칭찬하며 채은성이 1회에는 3점, 3회에는 2점짜리 back-to-back 홈런을 치면서 경기 초반부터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었다 고 활짝 웃었습니다.
채은성의 부활은 이글스 라인업 전체에 파급 효과를 일으켰고 팀 공격력은 새로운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후반기 한화의 팀 타율 298은 리그 선두 기아의 300에 이어 2위에 해당합니다. 이글스는 또한 외국인 거포 요나단 페라자를 1번 타자로 과감하게 올리는 전술적 변화를 통해 3에서 6번 김태연, 노시환, 채은성, 안치홍의 활약으로 좋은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채은성의 부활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결정이기도 합니다. 타순의 중심에 있는 채은성 덕분에 김 감독이 라인업 구성을 실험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게 된 것이죠. 이글스의 주장으로서 채은성은 그라운드 안팎에서 리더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동료들 사이에 우정과 결의를 다지는 데 앞장서고 있는 것입니다. 승승장구할 때 최대한 많은 경기에서 이겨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어요. 팀원들과 함께 노력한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기쁩니다. 라고 채은성은 설명했습니다. 최근 장타 행진에 대해 묻자 채은성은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접근법을 공개했습니다. 득점 기회에서 장타를 의식하기보다는 어떻게든 점수를 내자는 생각으로 타석에 들어섰는데 홈런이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탔던 것 같아요. 라고 말했죠. 팀 플레이어인 채은성은 팬들의 응원에 고마움을 잊지 않았습니다. 관중석에서 큰 응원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인사한 뒤 앞으로의 도전에 대해 팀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다가오는 대전 3연전에서 좋은 경기를 하겠습니다. 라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8월 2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시작되는 이 3연전은 치솟는 이글스와 리그 선두 기아의 맞대결이 될 것입니다. 지난달 홈에서 열린 3연전에서 기아에게 충격적인 스윕을 당했던 한화로서는 설욕전이 될 만한 경기입니다. 그러나 채은성과 동료들이 지난주 보여준 것처럼 이제 한화는 완전히 다른 팀이 되었습니다. 모든 엔진을 전속력으로 가동하며 어떤 도전이라도 맞설 준비가 된 팀 말이죠. 이 모든 중심에는 캡틴이라 불리는 인물, 베테랑 내야수가 있습니다. 그의 투지와 결단력, 그리고 리더십은 이글스를 하위권 팀에서 명실상부한 우승 후보로 탈바꿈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채은성의 부활은 인내의 힘, 감독과 선수 사이 신뢰의 중요성, 그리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매진하는 팀을 하나로 묶어주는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제 한화 이글스가 대전에서 그라운드에 설 때 주장 채은성이 선두에서 팀을 이끌 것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채은성에게 투자한 한화의 90억 원이 결코 헛되이 쓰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장에 대한 이글스의 믿음은 확실히 보상받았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한화 이글스가 기아 타이거즈와의 중요한 3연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새로운 자신감과 목적의식을 갖고 경기에 임하는 것은 주장 채은성의 활약 덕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의 리더십과 성과는 팀의 최근 상승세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채은성이 이글스의 운명에 미치는 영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안타를 만들어내고 타점을 올리는 능력은 시즌 후반기 팀 타선의 폭발력에 있어 촉매제 구실을 했죠. 타순의 중심에서 분위기를 주도하는 채은성에 힘입어 김태연, 노시환, 안치홍 등 나머지 타자들도 꾸준한 활약과 적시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채은성의 기여는 스코어 이상의 것입니다. 주장으로서 그는 역경 속에서도 동료들의 집중력을 잃지 않고 동기부여를 해주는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더그아웃과 클럽하우스에서 안정감을 주는 존재였던 그의 리더십은 이글스 선수들 사이에 단합과 목표의식을 불어넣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단합력은 이글스가 타이거즈와 맞붙는 중요한 시리즈에서 시험대에 오를 것입니다. 지난달 기아에게 당한 스위프의 기억이 아직 생생한 만큼 이글스로서는 자신들이 그때와는 다른 팀임을 증명하고 싶어 할 테니까요. 숫자로 보나 이는 완전히 달라진 한화의 모습입니다. 채은성의 환상적인 후반기 활약과 더불어 이글스 전체의 공격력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올스타전 이후 298의 팀 타율은 라인업의 깊이와 퀄리티를 보여주는 방증이고 다양한 배팅 오더로 실험하는 와중에도 이 정도 생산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건 선수단의 적응력과 회복 탄력성을 말해줍니다. 물론 리그 선두 타이거즈를 꺾기 위해서는 강력한 공격력 외에도 선발 투수들의 호투와 불펜진의 안정감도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채은성과 동료들이 지난 몇 주간 보여준 방망이 집중력을 계속 유지한다면 매 경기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겁니다. 이글스는 대전에 설 때 벌써 이번 시즌 기대치를 뛰어넘었다는 자신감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시즌 초반 실망스런 출발로 많은 이들에게 포기 대상이 되었던 그들은 주장의 리더십과 감독의 변함없는 신뢰를 등에 업고 포스트 시즌 경쟁으로 다시 치고 들어왔습니다. 이제 그들은 중위권을 맴도는 팀이 아닙니다. 채은성이 진두지휘하는 이글스는 가공할 위협이 되어 포스트시즌 경쟁의 한복판에서 맞붙기를 두려워할 팀이 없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은 멉니다. 시즌 막판의 압박감 속에서 집중력과 열정을 유지하고 가을야구 진출을 위해서는